줘, 코난. 너만 사라지면 살인은 멈춰. 거기까지 알아냈으니 알려줄게. 바보야, 헛튼집 안에 이걸 봐. 최근 수년 사이 세계 각국의 흉악 범죄 발생률이 큰 폭으로 줄어들었지. 점점 평화로운 세상이 되어가는 거야. 이곳 베이커 가를 제외하고 내가 모았지. 범죄란 범죄는 모조리 다. 내 앞에 오도록. 그거에 무슨 의미가 있다는 거야. 세계가 평화롭게 된다고 해도 Please 여기가 평화롭지 않으면 so 의미가. 아르마 초리엘. 은간 가아가아가가. 아르마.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 잠깐 기다려. 어디 가는 거야? 그거나. 난아 미안하다. 뭉치. 널 위한 일이기도 끝났어? 해. 끝났어? 그래 대충은. 다행이다. 일단 안심해. 어떻게 할 생각이지? 그러면 귀찮아 질 테니. 약을 먹이고 지능을 낮춰서 사고로 만들까? 그래도 뭉치 불쌍해. 어쩔 수 없어. 코난을 노리게 되면 참을 수 없으니까 이건 못 참지. 우리들이 존재할 수 있는 것은 코난이 마을의 사건을 끌어와 주기 때문이니까 미안해 뭉치야. 그래도 이것만은 알아줘. 우리는 아직 사라지고 싶지 않아. 일단 작별이네 안녕 뭉치야. 구독하면 오늘 밤 당신의 집에 대저키즈가 찾아갑니다.